네, 안녕하세요. 사백팔십팔 일차 사화독천 착한 소식의 긍정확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언제까지 흘러가는 대로 살 것인가 정선용 작가의 책을 읽은 지 오 일차 정도 되는 날이고요. 제목은 이겁니다. 회사 다니면서 시작하는 창업의 첫걸음. 혹하죠? <laughs> 저도 회사 다니는데 회사 다니면서 어떻게 창업을 준비해야 되는지, 즉 회사 다니면서 창업은 뭐랄까요? 회사 다니고 바로 내 사업을 시작하는 걸 수도 있고, 즉, 어, 다르게는 회사 다니면서 부업을 시작해서 회사를 그만두는 방법도 있겠죠. 저는, 어, 두 번째 방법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, 왜 좋냐면 안정적이잖아요. 네, 회사 그만둔 다음에 갑자기 뭔가 창업을 준비하려고 하면 막막합니다. 취업할 때 생각해보세요. 면접 보고 취업을 준비하다가 그 회사 지원한 회사에 떨어지면 그냥 좀 가슴 아프고 아, 좌절감 느끼죠. 그런데 사업을 하려다가 실패를 하면, 사업을 하려다가는 아니죠. 하려다가 하고 나서 실패하면 정말 이건 데미지가 큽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회사 다닌 지 일 년 차든 삼 년 차든 혹은 회사 퇴직하기 전 삼 년 차든 일 년 남았던 지금 생각해 두셔야 됩니다. 그 말이 뭐냐면 이 책에, 어, 나옵니다. 이 책에 퇴직 후 창업에 꼭 필요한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해요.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첫 번째 사업 아이템, 두 번째 사업 자본금, 세 번째 사업 시스템입니다. 사업 아이템은 지금부터 그냥 한번 둘러보는 겁니다. 이렇게 어 저거 어떤 사업이 되지? 회사 다니면 회사 일밖에 생각이 안 나잖아요. 근데 하다못해 회사에 정수기가 있어요. 그럼 그 정수기는 누가 납품하는지, 그리고 어떤 에이에스 센터 직원이 오는지, 그게 다 돈이란 말이죠. 그게 어떻게 굴러가는지 내가, 어, 평소에 관심을 가지면 그게 계속 사업 머리가 발달을 해요. 네, 저는 그런 걸 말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국내 창업 기업의 삼 년 이내 폐업률은 육십 퍼센트라고 합니다. 대단하죠. 열 명이 창업하면 여섯 명이 망한대요. 네, 그러니까 당연히 준비를 잘 해야지 되고, 지금 회사 다니면서 약간 부업 느낌으로 준비했다가 잘 되면 회사 나와도 되는 거고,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손익분기점이라는 게 있는데, 내가 회사를 경영을 하면 혹은 뭐 치킨집이라도 경영을 하면 거기에 대한 인테리어비, 그리고 상가비, 뭐 기타 자재비, 뭐 인건비 뭐 이런 게 들잖아요. 그 든 돈, 총 돈을 한 일억이라고 해볼게요. 그럼 이거를 일 년에 오천만 원씩 벌어서 이 년 동안 회수를 하면 일억이 회수가 된 거죠. 그럼 그거를 이제 손익분기점을 넘었다고 해요. 근데 이것도 해보면 쉽지 않습니다. 하지만 분명 되는 사업들이 있으니까 이건 찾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어, 오늘 챙겨가야 할 게 뭐냐면 퇴직하고 나면 늦다, 이거를 말을 하고 있어요. 네, 이거를. 그래서 퇴직 이후에 월급이라는 소득이 끊어지면, 끊어지면 아무것도 못할지 먹고 살아야 하는 것부터 막막하니까 대책을 마련하라는 겁니다. 이 저자의 조언이.
아, 정말 사십 대 고민, 회사다니면서 창업하기, 이 주제 참 괜찮은 것 같고요. 어, 무조건 지금부터 생각하세요. 내일 준비되면 이런 거 없습니다. 뭐 어디 강의 듣고 이런 거 없어요. 그냥 한번 보세요. 우리 회사는 뭘로 돈을 벌고 살지? 네, 저기 왜 경리팀이 있지? 왜 재무팀이 있지? 요런 것에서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. 하다못해 소품을 사는데 어디 업체에서 소품을 받아오지? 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신규 직원을 채용하는데 어떤 직원, 어떤 그런 자소서 사이트, 뭐, 뭐 이름 뭐죠? 사람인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데 얼마를 지불하고 있지? 뭐 이런 거부터 관심을 가지면 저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말하면 좀 길어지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언제까지 흘러가는 대로 살 것인가 라기보다는 어, 지금부터 내가 흘러가는 대로 살지 않기 위해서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는가, 이런 마음가짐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저희 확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는 천 명의 성공을 돕는 독서모임 천독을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참여하고 있답니다. 감사합니다.